안녕하세요. 카장티비입니다. 오늘도 재밌게 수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 이 단 만났습니다. 그리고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차가 우선 먼저 나왔습니다. 상대 차길 열고 가겠습니다. 추후에 뭐 요렇게 와서 공략하겠다, 그렇게 비춰집니다. 이 상이 중앙상이 아니니까 이쪽이 좀 약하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기위상도 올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올리게 되면 나중에 안궁을 해서 양포 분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를 좀 올려둔 이유는 혹여나 이렇게 공략해서 상으로 이렇게 칠 수 있는데 마가 뒤로 빠져서 요 자리도 붙어서 견마로 두겠다는 생각입니다. 양차가 이렇게 돌 수는 없으니까 안궁을 하겠습니다. 상대는 안궁이 아니라 그냥 궁을 내렸습니다. 이러면 양포 분할이 한 박자, 두 박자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포를 여기 위치시키고 상으로 때린 뒤에 먹었을 때 마가 나가고, 그래서 차를 걸면서 요 자리 뜨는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포도 걸고 마도 걸고, 그때 이렇게 당기면 또 상으로 때리고 먹고 상까지 잡는 수, 그러니까 포가 이 자리 오겠습니다. 이 마를 출격시키기 위해서. 요 자리 놓으면 안 됩니다. 왜냐면 마 뜨면서 상길이니까. 이거 이제 포 넘으면 차가 죽습니다. 이제 상도 그럼 잡히게 되고, 그러니까 상대 차는 여기 갇혀 있는데 이 여기 차가 죽으면서 힘의 균형을 잃어버렸습니다. 지금 상대. 취하고 쓸었을 때 상으로 취하고 바꾸는 수가 있는데 차가 여기를 결국에는 먹게 되니까 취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냥 차가 이걸 때릴 수도 있습니다. 이제 대차하자고. 이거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왜 이걸 먹으면 포가 뒤로 돌아가서 이거 묶어버리고 차가 대차를 해야 되는데 대차를 하게 되면 상대가 이길 가능성이 좀 적습니다. 많이. 이제 차가 빠졌을 때 마로 취하면 차가 다시 붙어서 묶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함정, 그러니까 차가 빠졌다가 묶는 수. 차가 여기 끼울 수 있으니까 포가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. 포가 씌우러 올 수 있으니까 먼저 먹습니다. 지금은 그리고 차길 열라고 대차를 하는 요청하는 수도 있습니다. 이거 차가 내려가는 겁니다. 마로 취하면 차가 다시 붙는 수가 있고, 그 다음 내려갔을 때 포로 취하면 차장의 외통, 그리고 응수를 안 하면 그냥 먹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봅니다. 이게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마가 도와주는 것 같지만 차가 붙어버리니까 다시. 혹시 수읽기를 잘못해서 뭐 대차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차장의 외통이 있으니까.
이제 마 뜨고 포 뜨고 마 올라가면 외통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마가 뜨고 먹은 다음에 포로 막으면 장군 칠 수가 있습니다. 마부터 잡고 가겠습니다. 여기 뜨면 차가 여기 붙습니다. 그럼 마가 들어가야 되고, 경, 졸 계속 밀겠습니다. 그냥.
십 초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, 카장티비입니다. 오늘도 재밌게 수읽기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상대 귀마입니다. 귀마인데 상 먼저 나오겠다, 요런 의견 같습니다. 궁을 틀어서 하나를 취하고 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. 상대가. 요렇게 붙어서 가는 수가 있습니다.
차대 안 받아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. 이거 차가 나가서 도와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을. 조를 쓸면 그냥 취해버리면 되니까. 근데 요런 식으로 선수를 잡고 가겠습니다. 말을 먼저 취할 수 있으니까. 포장 치면 포로 맞고, 일단 차가 여기 들어오긴 쉽지가 않습니다. 저는 이제 상에 나가서 요런 쪽을 공략하면서 차가 여기 붙어서 포로 말을 때리고 뭐 요런 수들을 지금 조금 한번 생각 중입니다. 차가 내려가서 다리를 놔줘야 됩니다. 차가 여기 붙고 싶은데 치고 먹었을 때 차가 먹으면 마가 여기 떠서 차가와 포를 양거리 할 수가 있습니다. 포로 칠 수도 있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상과 마가 지켜주는 졸입니다. 이거 지금 장군 치고 먹으면 일단은 그러니까 장군 치고 이거 포 다리가 있다는 건데 이렇게 마가 뜨어서 졸과 마와 포를 겁니다. 그럼 이제 다리도 사라지고 일단은 새 기물이 걸립니다. 이렇게 밀 수도 있는데 밀면 뭐 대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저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한 번 더. 그럼 포가 이탈을 하게 되면 졸이 죽는 거고, 졸이 없으면 이 마도 지금 요 졸과 마가 지금 걸립니다. 포로 장군 치면 이 마 그냥 잡아버릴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, 알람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